우리는 뚜루뚜루 상어 가족 상어다. 어, 우리 다 해란데. 어. 우와! 이제 낸내 하자. 낸내 안 할래?
잘 나는데.
우리는 뚜루뚜루뚜루 언니 상어 예뻐?
아버지,
아버지 상어 뚜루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뚜루뚜루 바다속 뚜루뚜루뚜루 할머니 상어. 어?
할머니,
할머니 샤. 그럼 그럼 누구? 누구?
언니 상어. <laughs>
언니 상어. 그럼 둥글둥글 둥글게 할까?
할미,
앞으로 할까? 그럼 둥글게 둥글게 시작. 손으리 하나 둘. 그럼 둥글게 둥글게 이거 말고 그럼
응,
이거 뭐야?
응,
그럼 머리 어깨 무릎.
뭐 대화를 하고 싶은데.
아니,
그럼
응, 응,
머리 어깨 무릎 발 할까요? 손으리 준비. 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코 입. <laughs>